여러분, 여러분 잘 자요?
리퍼. 나 믿어.
왜 저, 왜 저.
여러분 잘 자요?
마가 잔다.
아이고 너무 무리, 무리하는 거 아니야? 바스야? 아이고.
너한테 간다, 많이 간다, 솔저한테.
어, 좀 위험해. 빠지면서 빠지면서 빠지면서. 너무 아픈데?
야, 쟤 왜 이렇게 무리하냐? 아까부터.
어, 잘 먹었다잉. 기가 막혔다잉.
나이스.
기가 막혔다잉.
여러분
잘 자요.
파이팅 파이팅.
하지 마.
어? 아니 같이 쓰지 궁 라인아.
거기 힐 안 돼. 아니 거기 힐 안 돼.
어디야, 어디가.
아, 쟤. 아, 라인 쟤. 아, 라인 쟤랑 하기 싫어.
막턴 라인님 regroup하고 마, 아, 라인 죽겠다.
아, 너무 아쉽다.
그러니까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나 팀인데 팀보 진짜 활발하다, 너네?
여러분.
오, 오버워치는 팀보 게임 아니겠습니까?
자리야 많이 때리지 마 얘들아 제발.
쟤네 힐 밴 많고? <laughs> 기다려, 기다려!
나 자리야 참교육 해줄게. 이거 내가 볼 때 바스티온 하면 이기겠다. 바스티온 조지 보겠습니다. 자리야 개피. 자리야 진짜 개피. 막아도 막아도 아, 막아 좀 힘들네. 이거 제가 볼 때 제가 리퍼 하면 이깁니다.
<laughs>
무조건이거든요. 뽕리퍼 진짜 한 번만 믿어보세요. 제가 쿨할게요.
아, 그래, 뽕리퍼, 오케이.
하나님 지금. 하나님 뒤에. 하나님 뒤에. 여기. 하나님 여기.
그냥 뛴다고?
하나님 여기. 하나님 여기. 하나님 하나님 여기. 여기. 감사합니다.
라인필, 라인필! 아, 나 끌어줘, 나 끌어줘. 튀어버려.
힐러 다 컷.
나이스.
라인 이거 얘네 탱커 녹아야 돼.
나이스.
다 잡았어.
이번 뽕 누구죠?
뽕 리퍼.
리퍼죠? 오케이.
여기 은폐 은폐 하고 있을게요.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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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였어 얘들아. 나 궁 있어.
어.
피관리하면서. 나이스 라인.
나이스.
나이스 라인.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laughs> 쟤네명 나갔다.
모이라 빡쳤다.
멘탈 다 사서 이걸 나간다고? 일 분 일 분인데? 이거 제가 볼 때 토르비욘 하면 이길 것 같거든요.
힐 밴?
팔짜리 존나 넣어야지. 빨리 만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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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돼. 얘네 올 거야 이제. 얘네 올 거야. 얘네 급하게 올 거야. 그럴 때 빨면 돼. 응? 까비. 이거는
아, 개 아파.
다 잡아 다 잡아.
막나요?
나이스.
음.
공격은 뭐 스근하게 디바.
이번엔 좀 재밌겠네. 안녕하십니까? 도움이 필요한 분들을 도왔다는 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미친.
정말 고마워요. 고마워요. 별일 없죠?
미치겠네?
외로웠던 참이었어요.
아, 진짜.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수호천사가 왔습니다.
시스템 온라인. 무기장전 완료.
힘을 증폭해드리죠. 반가워요. 당신을 강화하고 있어요. 덕분에 산 거예요.
오!
불 붙었어요.
살려줘?
쓰러지지 않겠습니다.
트름해줘?
솔직히 말해서 지금까지 내가 해줬으면 이젠 너가 트름할 때가 됐다 생각한다.
걱정 마세요. 제가 뒤를 봐드리겠습니다.
아니, 트름이 안 나와.
어젯밤에 네 방송을 봤어, 도나히다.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
아, 터졌다. 포탑을 점프에 설치해놨어. 저 새끼 저기서 뭐하냐. 영접하는 중. <laughs> 절 때리네? 야, 저렇게 하면은 나도 용접할 수 있어. 벤지에서. 충분해야겠다. 미친. 아, 저거 어쩌지? 아, 저 새끼.
로봇은 우리가 확보해.
자, 탁하지 잡아주고.
아니, 인사하잖아. 인사하잖아. 아, 진짜. 근데 겐지는 왜 저러냐? 왜 뭐야?
쟤네 뭐.
팀, 팀포 가보자.
하이요.
왜요? 반갑습니다.
캐리 좀요. 캐리 좀요.
야, 저 정신, 정신병 있는 사람만 안 들어와 있네?
예?
가까이 붙어만 있으면 책임져 주지.
다들 캐리 좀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 아니요? 네?
네네네.
원효린 캐리 간다.
원효림 캐리 보여주세요.
원효린 캐리 갑니다.
예.
힐 밴 다수?
맞을게요. 때려주세요. 때려주세요.
원효린 캐리! 원효린 캐리!
때려주세요. 때려주세요.
원효린 캐리!
때려주세요.
거점 되시죠.
원효린 캐리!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맞지 마, 맞지 마.
아! 아파!
안 돼.
예,
야, 문부, 문부 정자는 뭐야?
와, 뭐야? 뭐야? 개잘 쏘는데?
얘 핵 아니야?
아, 핵이야? 핵인 것 같은데?
다 했던데? 킬로그가?
모르길 수도 있죠.
아야야야.
야, 이 새끼 뭐냐?
와, 개잘 쏜다.
야, 쟤 뭐지, 근데?
오케이.
이 새끼 파츠 한번 보고 가시죠.
자,
핵, 핵인지 뭔지.
어, 한번 보고 가자. 핵인가? 아, 근데 빠데에서 핵 쓴다고?
근데 그건 진짜 레전드 병신이긴 함.
그냥 시범용 핵인가?
아, 핵이네!
아, 핵이네.
아, 뭐야. 뭐야, 이 새끼.
아니, 뭐야, 이거, 씨.
<laughs> 아, 얘 빠데에서 핵 쓴다고? <laughs> 레전드네?
아, 진짜 좀 그런데?
이쁜 누나 한번 해봐야겠다.
애쉬?
이 누나 좀 섹시해.
아, 너 약간 섹시한 스타일 좋아하는구나.
아니, 섹시한 걸 좋아하는 게 아니라 그냥
아까 위도도 엄청 좋아했잖아.
아 그거는 그냥 그거고.
나 보여? 여기서 보, 옆, 옆집에서?
아, 아 뭐야 그거?
보이, 안 보이나, 안 보이나?
어 뭐야? 아니 응?
해주세요.
내가 힐러가 어 에, 누나 핵이다. 또 핵 만났다 걔. 눈보정자. 누나
어, 그러네?
눈보정자 또 만났다.
아, 그러네?
아니 이거 어떻게 뭐야 얘 근데 왜 이렇게 살살해?
아, 아파!
아니 공백 이 새끼도 핵이다.
둘이 좋아?
좋은 거 같은데?
좋다, 좋다. 어, 쉣.
아니 근데 핵이 왜, 왜 이렇게 많아?
왜, 왜 지금 빠데에서 핵을 쓰는 거지? 와, 보지도 않고 다물이야. 티알투?
저쪽입니다.
보고.
디바 있고 라인 나왔고 호구까지 나왔어요.
와, 저 삼 층인데?
아이고.
뭐야, 저기 오 층인데?
엥?
뭐고, 뭐고, 왜 오 층이야?
엥? 그러면 이런데도 물리네? 오탱 씨.
뭐,
오탱은 진짜 뭔 픽이지?
오 층?
어, 리, 리퍼 꺼냈다.
<laughs> 진짜.
아니 누가 자리야 추장 만들어놨
진짜 돌았냐고, 게임. <laughs> 오 층을 쳐하고 있어.
누가 자리야 고추장 만들어놨어.
자리야, 자리야, 포커싱.
확인. 자리야 잡았고.
나이스.
디바. 디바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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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도 포커싱 맞추면 돼.
플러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이고.
물려온다, 물려온다.
가는 중?
미친놈들아.
몰려오는 건 진짜
저 죽어요.
어딨어, 어딨어. 아이고.
와, 진짜 개 고통스럽다. 어이구, 아, 아직 안 끝났구나. 뭐야, 저? 이기나?
아, 이거 질 것 같은데? 아, 애들이 너무 빨리 나온다.
아, 진짜 신기하게. 와, 팀보 아무도 없어.
아이요.
아무도 없어.
안녕하세요.
아무도 없어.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밖에 없어요.
슬프네요.
년을 기다렸는데 더 못 기다릴 것도 없겠죠.
너 거기서 뭐해?
알았어.
친구들이랑 인사해?
아니, 아니. 얘 숨어 있어야 돼.
누나? 어, 걔 재웠어? 그렇지. 나이스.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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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나 바빠지 힐을 못 줘.
이 새끼 안 죽는데?
누나 살려줘. 살려줘. 안 돼. 안 돼. 아씨. 아니, 뭐야. 아니, 살았어? 아니, 나만 죽는 거야? 아니.
어, 뭐야?
어, 뭐야?
이게 왜 안 들어가지? 나 죽었다. 나도 죽을게.
<laughs> 어, 살렸다, 살렸다.
어? 이거 살려줘. 살려, 살려줘, 살려줘. 어? 아니, 나 녹았어. 아니, 왜 이렇게 세? 아니, 나 누구한테 녹은 거지?
아, 살려주세요!
누나?
됐다.
누나? 아, 누나, 따가, 따. 졌어?
어, 이거 뽕죠? 이거 헬멧이다.
아니, 이거 왜 자꾸 올리는 거야? 누나? 누나?
갑니다요.
나 뽕 쳤어?
삼.
누나? 누나?
아, 살려줘요, 살려줘. 도망간다.
와, 이거는 진짜 이거 개 힘들다.
나이스.
개 힘들다. 와, 이거 힐 주기 빡센데, 누나? 아니, 아니, 잠시만. 잠시만. 아니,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아니, 누나, 아니, 아니, 아니,
아, 살려주세요.
아니, 누나, 아니. 오케이, 나이스. 좋았어.
아, 이거, 이거.
누나 뒤에 봐줘야 돼. 누나 뒤에. 누나, 누나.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죽었다. 케어 안 돼?
나 줬다.
아, 진짜. 이 누나 짱구네?
나 완전 잘한다. 나 혼자 딜봐.
아니, 아니, 누나, 그 뒤에서 이제 누구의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얘들아, 얘들아, 살아야 돼, 살아야 돼. 어쩜 자요.
나 뽕 있어?
겁나게.
와, 진짜 개 힘들다. 와, 씨. 게임, 게임, 게임 개 힘들다. 나 힐러 안 할래.
누나, 누나, 누나. 아니, 아니, 잠시만. 아니, 아니, 힐이 안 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아싸. 이게 나야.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내가 여기 있을게.
아, 누나, 나. 오, 어?
이게 나야. <laughs>
지렸는데? 누나? 오케이, 나이스. 뭐야? 실력자인데?
이게 나야. 아, 빡쳐서 바스 꺼냈다. <laughs> 빼빼빼, 나 방법 없어.
잠시만, 이거, 이거, 큰일 났어? 바스 재웠어? 나이스?
안 돼! 살려주세요.
어, 누나? 나 궁, 궁 돌아?
빵! 빵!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 후루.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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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 줄게, 힐 줄게. 가봐, 가봐.
내가 여기 있을게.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나?
나이스. 아이고, 잘한다.
어, 너 케어 너무 좋다.
아이고, 잘한다. 아, 진짜 개 힘들다, 진짜.